네, 안녕하세요. 가을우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2분할 상체 운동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지난번에 사실 큰 수모를 겪었죠. 1RM 측정을 해봤었는데 데드리프트, 스쿼트 좀 제가 뭐 예상했다면 예상했지만 매우 실망스러운 그런 무게 기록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좀 각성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오늘은 이제 벤치프레스 무게를 한번 재볼 거예요. 그러면 저의 현재 3대 중량 기록이 나올 거고, 그 기록을 어떻게 500에 달성하게 할 건지 그런 계획들도 좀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제가 3대 중량을 높이기 위해서는 좀 파이팅 넘치게 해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촬영 중이지만 노래를 들으면서 하기로 했습니다. 중량을 이제 높일 수 있는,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것들은 다 해봐야겠죠. 오케이. 20 끼워볼게요. 제가 그래도 지금 벤치프레스 수행 능력이 많이 늘었어요. 지금 90kg 정도로 이제 본세트 할 수가 있게 됐고, 20대 때보다 지금이 더 뭔가 힘이 세진 그런 느낌입니다. 3대 500 도전, 이렇게 꿈 같은 이야기는 아닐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5kg 올리고 메인 세트 할 건데 꽤 쉬었다가 메인으로 실패 지점까지 가고 이제 1RM에 계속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냥 1RM만 하고 끝낼 수도 있는데 운동도 좀 같이 하는 날이라 이렇게 한번 재보겠습니다. 지금 정신을 좀 집중하는 중입니다. 메인 세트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
노캔도 키셨나요?
어떤 거요?
노캔, noise cancelling도 키셨나요?
그거는 기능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오케이. 일단 뭐 수행 능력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100kg로 바로 해볼게요.
일단 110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부터 일단은 한 개만 해보고 그 다음에 한 개 되면은 120으로 한번 해볼게요. 110 성공했고 <laughs> 뭔가 느낌상 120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이제 세이프티가 있으니까 도전해보겠습니다. 뭐라고요?
115로 가는 건 별로인가요?
115? 괜찮은데요?
그래요?
<laughs> 115? 아, 좀 짜치지 않나요? 2.5를 써야 되는데?
120으로 가면은 갑자기 약간 10kg가 턱 세지는 느낌이라.
아, 5kg 정도만?
네. 그러면 약간 근육을 속일 수 있지 않나. 얼마 안 늘어났다 하면서.
아니요, 저는 10kg씩 올리겠습니다.
가오를 택하는 건가요?
네, 가오를 좀.
<laughs>
<laughs> 안 된다. 일단 여기까지 하고 80kg로 낮춰서 한 세트 하고 밀리터리 프레스로 넘어가겠습니다. 처음에 110 할 때 약간 너무 천천히 받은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탁 튕길까 했는데 탁 탁 했는데 <laughs> 밀어지지 않아.
그게 오히려 독이 됐나요?
네, 그냥 천천히. 근데 아까 전에 너무 네거티브를 받아가지고 아, 이 정도면은 좀 빨리 하면은 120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자신감도 있었는데 <laughs> 근데 이게 갑자기 짓눌리니까 오히려 그게 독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차라리 받고 힘을 받고 밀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리듬이 달라지니까 안 됐던 것 같아요.
너무 리듬이 깨진 건가요?
네. 아, 그냥 확실히 무겁긴 한데 그래도 좀 연습하면 될 것 같은 느낌?
6.5 했고, 이거 밀프도 사실은 60kg를 지금 못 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 60kg 이것도 1RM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자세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중량만 지금 빨리 높여야 됩니다. 올해 목표는 그거기 때문에 진짜 1년이라는 시간도 크게 바뀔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, 제가 그렇게 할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매 세트 진짜 진심으로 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60도 들었습니다. 하나 더 할 수 있었는데. 이런 말 많잖아요. 뭐 고중량이 좋다, 중간 정도의 중량이 좋다, 아니면은 좀 반복을 많이 하는 게 좋다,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일단 그 세 개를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뭐 운동 하나를 한다 치면, 벤치프레스를 한다 치면 4세트 정도 하는데, 기본적인 8에서 12회 정도 중량으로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뭐 3에서 6회, 1에서 3회 이렇게 그 고중량으로 좀 올라갔다가 이제 무게를 확 빼고 회 이상, 뭐 12회 이상 하는 무게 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여러 가지를 다 하면서 운동을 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좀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했을 때 근육도 좀 잘 커지는 것 같고, 그래서 아직까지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제가 봤을 때 바벨 로우가 참 뭐랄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운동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바벨 로우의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. 근데 이게 워낙에 요즘 등 운동 머신이 많으니까 바벨 로우는 크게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는데, 저는 이 스트랩에 딱 감겨지고 딱 이 자세를 취했을 때 거기서 당겼을 때 오는 이 자극이 정확하게 꽂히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, 여기 사실 머신도 많고 한데 저는 바벨 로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여러 가지 관절을 쓰니까 또 운동도 더 많이 되는 느낌이고, 저 등 운동 메인이 바벨 로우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중량도 높이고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
딥스를 하러 갑시다. 이제 중량 딥스를 하느라고 중량을 걸 수 있는 벨트를 샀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딥스를 한번 해볼게요. 와, 남들이랑 다른 미적 관점이긴 한데 저는 승모근이 큰 게 좋아서 shrug를 꼭 고중량으로 하려고 하고, 지금은 덤벨로 하고 있는데 바벨로 좀 바꿔서 계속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제 3대가 벤치 110, 스쿼트 130, 데드 140, 380?
110, 380. 네.
이네요. 120kg를 올려야 되네. 과연 가능할지, 올해 안에 되는 게. 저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도전을 할 겁니다. 저는 진짜 타고난 인자약이거든요. 진짜 뭐 어떤 분들은 뭐 벤치프레스 시작하자마자 100kg를 뽑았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진짜 그런 거랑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. 옛날에 체육 시간에 그 흔한 축구도 안 해보고 그냥 교실에 있었던 그런 학생인데, 이런 분들이 사실은 일반적인 그런 몸이잖아요. 근데 제가 성공을 하면은 저처럼 이렇게 뭔가 타고나지 않은 분들도 동기부여를 드릴 수 있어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, 그리고 같이 좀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. 뭐 꼭 3대 500이 아니더라도 2026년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해볼게요. 직장 다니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사실은 식단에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그 회사 점심시간이 되면 직원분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 그 시간에 사실은 따로 도시락을 먹을 수도 있는데 그냥 한식 같은 거 그냥 편하게 먹고, 아침에 뭐 저 집에서 먹고, 뭐 간식으로 빵 같은 거, 통밀빵 같은 거 있잖아요. 요즘 그런 게 너무 잘 나오니까 그런 거 하나 먹고 퇴근해서 저녁 먹고 운동하거든요. 너무 강박을 가지기보다는 그 정도 최소한의 어떤 그 식사량을 갖고 운동만 잘 한다면 원하는 몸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극한의 다이어트를 하려면은 식단은 필수겠지만 저도 사실은 뭐 식단을 엄청 하고 그러진 않기 때문에 뭐 단백질 정도만 좀 챙겨주는 정도 해도 괜찮지 않나. 제가 느끼기에는 식단도 중요한데 운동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직장을 다니니까 조화가 중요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오케이. 예전에는 바벨 컬 이렇게 아무리 들려고 해도 50이 안 들어졌는데 이제 50이 들어집니다. 이제 횟수를 높이면 되고 일단 무게 낮춰가지고 30으로 해볼게요. 오케이. 요즘은 bulk up을 제가 잘 안 하는데 운동을 완전 처음 시작했을 때는 bulk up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많이 해보고 느낀 게 이게 내가 많이 먹을 수 있다고 많이 먹는 것보다 내 운동 수행 능력이 올라감에 따라서 그 먹는 양을 늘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먹는 양만 늘어나면은 살만 찌는 것 같고 이게 커진 것 같은 느낌 들다가 빼면은 <laughs> 남는 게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최대한 잘 하려면 확실히 운동 수행 능력이 늘면서 거기에서 조금씩 늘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뭐 마음 같아서는 진짜 근육을 크게 키우고 싶지만 다 이게 수행 능력이 올라가면서 조금씩 식단을 늘리려고요. 해볼게요.
오늘 이렇게 상체 운동 잘 끝냈고요. 벤치프레스, 스쿼트, 데드리프트 3대 중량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. 이제 이거를 어떻게 높일지는 저에게 달려 있어서 앞으로 일단 이거부터 달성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제 과정들을 잘 담아 볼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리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